나 김도환이 오늘 동물 보러 왔다.
입장 좀
안으로 들어갑시다. 닥쳐 이 새끼야!
못난 호랑이 새끼라.
뭐가 잘못된 거 아니야? 맹수를 이렇게 풀어줘.
열어. 김도환 병신 새끼야. 이거 뭔일이야?
뭐 돌대가리구만 이래.
닥쳐. 나도.
예? 내 손이야.
아니, 당신들 누구요?
이보시오, 양반 뭐라고요?
잘 알았어요.
제기랄, 저수다. 이것 좀 빨리 풀어줘 보시오.
아니 이게 무슨?
내가 너희들
거나 싶은 줄 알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냐! 일어나! 지 못해! 나한테 설교하지 말라! 그런 말이야!
우와, 이 물살 좀 보세요. 이 강행동의 수영 솜씨 좀 뽐내보세요.
하지마 미친 새끼야.
이봐, 왜 이리 다니다는 거야?
일어나!
깨우지 마!
일어나!
우와, 이 노인네가 엄청나게 크구만.
뭐라고? 이 새끼가 누구를 보고 늙은이라는 거야?
그거 일리가 있구만. 나 아마 다.
뭐야?
이봐 심영이.
뭐요?
정말 미치겠다.
조용히들 삽시다. 조용히들 살자고.
그토록 고대하던 듯이다.
이봐 김단 동무.
왜?
이분이 누구신 줄 아시오? 몰라. 세상에서 계신 장군이시오.
오, 정말. 이봐 저
거기다 처먹어 이 새끼가.
고맙네. 미스터 김.
건강을 왜 김치 좀 들라고?
김치.
어림도 없다.
아니 나
어요.
오, 그렇게 했는데?
야 임마!
아니, 넌 누구냐?
제 왼팔이죠. 돼지라고 합니다. 돼지 신정식이라고 합니다. 영화입니다, 회장님.
너희들은 돼지 신정식이라고 합니다.
누구냐?
동물을 소개합니다.
보시오, 남의 함자를 어디서 함부로 주워 담고 있어 이거?
재밌는 친구로구만.
이온 놈이구만. 아주 귀엽구만. 귀여워.
귀여워?
그거 일리가 있구만.
이봐 김.
이제부터 너를 고루고루 들어주겠다.
뭐야? 야 김동.
오, 이 기분이 좋구만.
대가리 없는 새끼. 이런 놈은 아주 손모가지를 분질러.
이보시오.
닌 심영도만
뭐야?
좋다.
살고 싶으면 몸을 사리란 말이야. 야! 아이고, 나 이거 정말 미치겠네. 아이고, 어떻게 가는 데마다 손볼놈이 이렇게 많아.
이게 독사라고 했나?
아니, 내 병신아.
이거 참. 이게 뭔가?
아, 문이 안심하세요.
오, 이게 란 말이지?
내 병신아.
에이,
아마 영 구덩이나 쳐먹어 이 새끼가!
아이, 삐자리까 벌레.
총탄!
이봐 노아니.
나도 뭐야?
닥쳐!
나 먹을 거야!
너 정말 살기 싫은 거야?
꺼져.
아, 참 미치겠구만 정말. 화렴찬 작자 같으니라고 당신 인간이야?
다
뭐야? 병신. 날 비웃는 거냐고? 그래.
예끼 이 사람아. 당장 말이야! 당장 말이야! 당장!
아, 알겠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알았어.
너 아, 뭐지?
정말로 뒤지고 싶어!
나 새끼야.
좋아, 좋아. 아주 좋아.
하나
뭐라고요?
뭐요?
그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
이보시오. 그건 동물고요.
그거 일리가 있구만.
왜 그렇게 보셔?
이봐, 의리를 봐서라도 좀 주게.
응, 좋지. 줬어.
<laughs>
고맙다.
이게 뭔가?
아이고, 아, 이게 뭐야? 아무래도 안 되겠어.
야!
본인
를 소개합니다.
이리로 와.
뭐요? 아, 왜들 그러시오 도대체? 내가 무슨 죄를 졌다?
와우, 딱딱하구만.
안 돼요. 내 아들이 하나밖에 없는.
아이고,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노인네가 이기라니까?
아니, 뭐야? 수달이가 죽었어, 수달이가!
아, 어머니께서 야.
예왕이 수달이를 죽였다는 것이야!
자, 그래.
저요!
이 집 은 정말 일품이란 말이야. 국물도 뻑뻑.
아, 내 참 정신 있는 놈이야, 없는 놈이야!
정을 취하세요. 흥분하면 다시 출혈을 할 수가 있어.
이 새끼는 나만 보면 말이야.
싫어! 당연히 그래야지. 고기 맛이 좋구만. 고맙다, 형제야.
심영 이 병신 새끼야.
무슨 새소리 집어쳐! 무슨
시발 뭐냐 목욕 중인데 결과에 어찌 됐든 간에 김두한가 심영순의 알몸을 몰래 봤기 때문에 사형.
아니요!
그러면.